여의도 타임즈 시간입니다. 개장 전에 나온 아침에 증, 어, 아침에 나온 증권사 리포트 지금 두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종목 다 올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장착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얘기인지 만나볼게요. 자, 최근 지속적으로 카카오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또 한 번 목표 주가를 상향한 그런 리포트가 눈에 띄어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오늘 카카오는 미래에셋 대우의 리포트를 찾아봤습니다. 우선 사 분기 이 증권사에서는요, 카카오 매출액을 일조 이천오십억 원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 측면에서도 중요한데 이게 지난 분기 대비해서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올해 사 분기 천삼백구십억 원 정도 예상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업이익률에 대한 또 상승세도 눈에 띕니다. 지난 분기 대비해서도 오른 흐름들이 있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수익성 개선 추세는 이어진다. 사 분기에도 이렇게 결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카오는요, 이 매출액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어, 분류가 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톡비즈, 그리고 신사업, 그리고 이번에는 유료 콘텐츠 부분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잘려서 그렇지만 사 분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톡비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 분기 대비해서 이게 성장률이기 때문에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깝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신사업 같은 경우에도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깝게 증가 예상되면서 유료 콘텐츠의 경우에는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놀라운 수익성을 기록을 할 것이다 라고 전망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반적으로 앞서서 매출액을 봐드렸지만 이거는 작년 대비해서 사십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영업이익도 칠십사 퍼센트나 작년 대비해서 늘 것이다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신산업 그리고 유료 콘텐츠, 톡비즈 이런 부분이 매출 성장을 이끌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긍정적인 모멘텀 보면요. 사실 카카오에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어, 실적치가 작년 대비해서 올해 모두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영업이익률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변경률에서 보면은 이게 이제 목표 주가를 상향한 주요 원인도 되는데요. 매출액에서는 작년 대비해서 올해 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어, 영업이익은 팔 점 삼 정도 올렸다라는 부분에서 주가가 조금 더 위로 튈 수 있는 목표 주가 산정 근거를 얘기했으니까 이 부분 살펴보시고요. 팔 점 삼 조, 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톡의 매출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이제 비즈보드라고 보여지는 상황인데요. 비즈보드가 지금 급성장하고 있는 상황인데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도 보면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급성장 추이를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에서도 비즈보드 광고 매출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기타 앱 월간 순 이용자 추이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우선 뚜렷하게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게 카카오페이라고 해서 주황색 이 선인데요. 사 분기에 가파른 급증세를 보여서 매출 성장, 실적단에서도 유의미한 변화를 이끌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픽코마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사 분기 같은 경우에는 작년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주가의 어, 성장 그 높이가 좀 높아졌습니다. 거의 이백삼십 퍼센트 가깝게 뛰는 흐름들이 나타났는데 오르는 흐름들 이 부분에서도 픽코마의 성장성 우리가 눈여겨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주가를 판단할 때 중요한 부분은 아이피오 계획, 기대감 이런 부분까지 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 국내, 카카오 재팬, 일본 아이피오 계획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카카오뱅크 아이피오 추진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단에서도 긍정적인, 어, 기대감 이런 부분과 더불어서 주가 상승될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목표 주가를 기존 사십육만 원에서 오십칠만 원으로 상향한다라는 소식, 카카오의 성장성에 대해서 눈여겨보시는 분들 한번 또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한국가스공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이 좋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작년에 실적과 valuation의 부정적인 요인들이 상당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가는 마이너스 유가도 보였으니까요. 약세였고 금리도 떨어지고 판매량도 감소하는 해외 사업도 정지되는 해외 사업이 정지되, 가동이 이제 정지가 되면은 고정비 부담이 있기 때문에 실적에게는 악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좋지 않았는데 이런 이슈들이 올해 들어서 거의 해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인 거고 앞으로 기대감이 높은 수소 사업 관련 장기 로드맵 발표가 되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다 이렇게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네요. 이제 사 분기 매출액은 사조 한 팔천억 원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작년 대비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삼천이백삼십억 원으로 작년 대비해서 이십삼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은 기대치를 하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 뭐 유가 반등이 십이월부터 시작이 된 점 감안하면 올해 일 분기까지 해외 실적 부진은 예상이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하지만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해외 사업에 대한 가동률 이런 부분이 이제는 재개가 되기 때문에 적자폭 축소는 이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입니다. 자, 목표 주가 사만 사천 원으로 상향했고 투자 의견 매수로 유지했는데요. 어, 최근 유가 상승이 나타났고 그리고 해외 사업 호주, 프레줄루 이 재가동에 따라서 적자 축소 가능성을 반응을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최근 겨울철에 가스 판매량이 괜찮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가 모멘텀으로 중요한 부분이 수소 사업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기존 사업에서 조금 더 탈피를 해서 수소 산업을 장착하겠다라는 미래 성정, 어, 동력 이런 부분에 매진을 할 텐데요. 당장 실적 기여도는 낮지만 그래도 주가 측면에서는 긍정적일 거고 주가의 정책 모멘텀이 조금 더 반영한다면 뛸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 의견 매수 유지, 목표 주가 사만 사천 원 상향한 한국가스공사 보시고요. 카카오 매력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여의도 타임즈 시간이었습니다.